자, 집중. 젤저는 뭐 말렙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은데, 제 생각에는 말렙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야, 노래 진짜 좋다. 제이슨 므라즈. 집중, 집중. 오케이. 좋아. 할 수 있다. 산소가. 순접 6천은 가야지. 나 저 치어리도 안 떴었어? 오케이. 오케이, 초대박. 시야 너무 가리는데? 오케이, 좋아요. 피하고. 아! 보답! 좋아요. 하, 좋아요. 하, 좋아요. 9천만 점 세워야지, 산소가. 아, 이게 먹고 안 들어갔었나? 아, 이런, 씨. 방금 제가 못한 거지만, 아쉽네. 저 맨날 낚이네, 저거. 아, 이거 못하겠다, 이건. 여긴 진짜 너무 어려워. 아, 아깝다. 이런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. 아, 존나 못한다, 진짜. 아. 이런, 씨. 일단 여러분들, 그러면은 저는 10시에 올게요, 그러면은. 좀 쉬다가 와야 되겠다, 그러면. 아이, 이런, 씨. 에이, 점수가 많이 안 나오네. 9천만 점을 일단 세워야 되는데. 자, 그러면 저는 이만 방종하고 여러분들 나중에 또 놀러와주세요. 아, 맞다. 뭐, 상자 뭐 아, 이거 떴었구나. 아, S급 나왔네요, 이거. 선달 연금술사요, 연금술사. 자, 다들 바이바이. 그러면 나중에 10시에 또 놀러와주세요, 그러면은.